부동산 공부를 위해 필요한 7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이해, 부동산 시장의 개념, 구성 요소, 변화 요인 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경제학, 부동산 시장의 경제학적 측면을 이해하고 부동산 가치 평가와 수요, 공급 균형 등을 학습해야 합니다. 법률 지식, 부동산 거래에 관련된 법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특히 부동산 매매, 임대차 계약, 부동산 관리 등에 대한 법률을 이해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이해와 관련된 기초적인 지식을 습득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의 위험성과 수익성, 투자 방법 등을 학습합니다. 부동산 관리, 부동산을 관리하는 방법과 필요한 기술, 유지 보수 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세금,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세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취득세, 재산세, 양도소득세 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마케팅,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는 경우에는 마케팅 기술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마케팅의 기초적인 개념과 방법을 학습합니다.